지난 14회 삼흥도 대첩은 연기력이 다했습니다. 김도기와 장성철 대표는 서로 돈 문제로 싸우는 척 서로를 청부살해하려는 미친 연기를 펼쳤습니다. 돈 놓고 지분만 챙기면 되지 아직도 사장인 줄 알아? 이 완벽한 연기에 고작가 일당은 방심했고 그 틈에 최주임과 박주임은 섰다판을 벌여 타짜의 시선을 돌린 뒤 안고은이 서버를 해킹하여 프리미엄 DB를 외부로 유출시키고 범죄 수익금을 0원으로 만들어버렸죠. 그리고 반전의 순간. 뭐야, 돈이 왜 없어? 저 새끼들 잡아! 다 죽여버려! 돈이 증발하자 눈이 뒤집힌 고작가 일당은 김도기 팀을 몰살시키기 위해 달려들었습니다. 이때부터 숨막히는 car chasing이 펼쳐졌죠. 악당들의 차가 모범 택시를 벼랑 끝으로 밀어붙이며 공격해오는 절체절명의 순간. 김도기는 박주임이 장착해둔 비밀무기 버튼을 눌렀고 쾅! 굉음과 함께 뒤따르던 차량들이 줄줄이 폭파되며 하늘로 솟구쳤습니다. 마지막으로 배를 타고 도주하려던 고작가마저 김도기의 정확한 사격으로 수장되는 엔딩. 14회는 치밀한 설계와 화끈한 폭발이 어우러진 역대급 사이다였습니다.